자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태권도 이슈와 현안을 진단하고 대안까지 모색하는 유튜브 채널 서간의 태권포차가 이 년 만에 다시 영업을 시작했습니다. 오늘 주객은 바로 태권도 바로 세우기 김창식 회장입니다. 요즘 그 태권도계 핫 이슈가 직선제입니다. 네. 내년에 치러지는 제삼십 대 대한태권도협회 회장선거 직선제로 회장을 선출하자, 이런 움직임이 지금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예.
직선제를 앞장서서 관철시키려고 노력하는 분이 바로 우리 김창식 회장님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직선제 실현을 위해서 어떻게 움직였나요?
이천십이 년 충남체육회에서 충남태권도협회가 여러 가지 원인으로 해서 사부단체에 묶였을 때 그 실행한 것이 예, 직선제를 처음으로 실행을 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저희가 이제 대한체육회를 통해서 직선제를 끊임없이 얘기했습니다. 경기단체들은 사 년마다 임기가 되는데 거의 미리 좀 움직였어야 되는데 그 연말에 움직여서 그것이 반영은 안 됐지만 진일보한 대답을 얻었어요.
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태권도 아니래도 직선제를 하겠다라는 답을 얻었고, 어, 그래서 저희는 그 약속을 지키라고 촉구하는 상태입니다.
네. 이천십팔 년 국정감사에서 직선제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잖아요.
예.
좀 구체적으로 설명 좀 해주세요.
예, 예. 이천십팔 년 자카르타 팔렘방에서 국무총리, 문체부 장관, 본인, 이기용 회장 사인이 간담회 장에서 직선, 모든 체육단체 직선제를 하자라고 합의했지 않느냐라고 질의했을 때 맞다라고 말씀하셨고, 그 이천십팔 년 시월 이십삼일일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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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국정감사장에서도 이동섭 의원님이 여러 번 직선제 실현하실 거죠? 라고 했을 때 알겠습니다.
네.
적극적으로 하겠습니다라는 대국민 앞에 약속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예, 영상과 그 영상을 토대로 녹취록을 해서 대한, 대한체육회 이기용 회장은, 음?
그러한 자료가 있습니까? 네.
이기용 회장 직선제 답을 듣다라는 표 아래 녹취록을 제 작성해서, 어, 우리 조 기자님한테 제출하겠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그 관련 자료 좀 소개 좀 해주세요.
그 직선제에 대한 것은 사범회가 추진 계획에 날짜별로 대한체육회에 문체부 했던 것이 계속 이렇게, 어, 연도별 날짜별로 작성해서 현재 열심히 추-, 어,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는 대통령실 국민제안서에도 올렸고 오늘은 우편으로 직접 대통령실에 우편 발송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 정책적 판단을 결정을 내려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기용 회장님께서 약속한 부분이니까 반드시 약속을 이행하라라고 지금 저희는 적극적으로 주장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천이십 년 대한체육회와 국회 앞에 가서 직선제 관철을 위한 그 집회를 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때 당시 이야기 좀 들려주세요.
정책적 판단이 되기 때문에, 예, 국회의사당 앞에 우리 사범회가 돼서 그때 좀, 음, 나름대로 몇몇 뜻을 갖춘 사범님과 와서 직선제 실행에 옮겨라, 시범적으로라도 태권도만이라도 해라라고 어, 주장을 했는데 거의 이제 어, 임기가 끝나는 어, 끝무렵이기 때문에 그 당시 시행이 되지 않고 급격하게 받아들이기는 시간적 여유가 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이십사 년에는 어, 시범적으로 하겠다라고 답을 들었고, 대한체육회에서도 연구, 직선제에 대한 연구 용역을 통해서 보면 대한체육회에서 용역보고서 일부인데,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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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언제 그 용역 보고서 내용입니까?
예, 예, 이천십팔 년, 십구 년 그 정도일 겁니다.
아, 아, 그 정도? 아, 그럼 내용 좀, 주요 내용 좀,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예, 예. 예. 뭐 보면 뭐 중략하고요. 대한체육회 회원 종목단체 직선제 적정성 검토 제 계획안에서 여, 여건이 성숙한 일부 회원 종목단체 직선제를 시범 도입하여 리딩 케이스로 어, 삼을 필요가 있으며 그 결과를 통하여 확산 가능성을 검토할 수 있을 것이다.
네. 네.
그리고
그러면은 대한체육회에 가맹된 운동 종목 단체가 칠십 개가 넘잖아요.
예, 예, 예.
그걸 다 할 수 없으니까 특정 운동 종목 협회만 시범을 하겠다는 그런 내용인가요?
예, 그렇죠. 그렇죠. 뭐 재정 자립도 뭐 여러 가지 몇 가지를 있는데,
그러면 특정 운동 종목 단체, 즉 협회, 그리고 시범 운영하는 그 운동 종목 협회 안에 대한태권도협회가 들어가야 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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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당연히 들어갈 걸로 생각하십니까?
태권도는 모든 국민이 알고, 알고 있다시피 이제 이동섭 원장님에서 관습법제로 국기라든 것이 법제화돼서 대한민국 명실상부한 국기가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 운동 종목이 있지만 유일하게 태권도 유일하게, 예? 문체부 내에 과장, 사무관 직원이 딸린 것은 태권도가 유일무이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모든 명분과 실리는 정확히 태권도가 갖추고 있다.
네.
예, 그리고 재정 자립도라든지 여러 가지, 예, 조직도라든지, 예, 세계 있을 때, 예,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의 가장 우수한, 예, 문화상품이지 않습니까?
네. 네.
태권도가 선도적으로 이천이십사 년도에 시범적으로라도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 어? 국기답게. 보면 용역의 결어에 대한체육회 회원 종목 단체의 장은 예, 직선선거의 방식으로 전환하여 체육 민주화를 실현해야 한다는 국민의 국회의 지적이 있었습니다. 칠십칠 개 종목단체의 상황이 다른 바 체육 민주주의 실현을 장기적인 목표로 두고 일부 종목단체를 선정하여 직선제를 시범 운영한 뒤 그 결과에 따라 직선제 확산 내지 간선제 개선 방안을 추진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보충 의견을 드립니다라고 결의를 하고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직선제를 선택적으로 어느 종목을 정해서 시범적으로 해보고 확산을 하든지 좀 개선을 하든지 해야 된다라는 게 이 용역보고서의 어, 결론입니다.
태권도협회 회장 선거 시도협회하고 그 연맹체에서 뭐 스물세 개 그 대위원들이 간선제로 하다가 이천십육 년 이십팔 대 회장 선거할 때는 백육십이 명 선거인단이 좀 늘어났거든요.
네. 네. 예.
그리고 삼 년 후에 이천이십 년 제이십구 대 양지만 회장이 당선될 때는 선거인단이 백구십이 명으로 조금 조금씩 늘어나는데, 제도권 그리고 이제 일부 기득권 층에서 직선제는 아직 시기, 시기상조다. 대한체육회가 용인할 이유가 없다. 그러니까 선거인단을 뭐 천 명이든 이천 명이든 좀 확대하는 선에서 내년 선거를 치르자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직선제가 시기상조라고 주장하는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어떻게 반박을 하고 싶습니까?
그거는 근거가 빈약하고요. 지금 보면 간선제에서 이제 직선제 가기 위한 이제 선거인단에서 조금 늘렸는데 그건 하나의 미봉책에 불과하다.
네. 예.
누구나 알겠지만 시도협회의 영향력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솔직히 우리 지난 회장 선거에서도 선거인단이 돼 있지만 시도협회에서 관광버스가 됐든 봉고차가 됐든 태워서 선거장 앞에 딱 모아서 그동안에 밥 먹고 뭐 커피 사주고 해서 바로 투표장에 집어넣습니다.
네.
그러면 그게 어떤 결과가 나오겠어요? 그거는 불을 보듯 훤한 거예요. 정부 여당이나 야당 당대표 할 때 모바일, 예? 투표를 합니다. 그래서 앉아서 다 투표권 권리 행사를 해요. 그래 깨끗하게 누구도 거기에 개입을 할 수 없어요.
모바일로 투표권 행사하면 비용도 적게 들잖아요.
아, 당연하죠.
직접 뭐 기표소 현장까지 나올 이유가 없으니까.
그렇죠. 그래, 그러기 때문에 자율권을 보장이 돼야죠.
네.
응? 막말로 같이 와서 하는데 반기 들고 다, 다른 사람 찍을 수 있을까요, 과연? 이게 이런 구조를 너무나 잘 알고 있, 있으면서 이것을 하고 시기상조라 하는 것은 근거가 없어요. 그런 자기들 기득권을 계속 이어가겠다라는 주장 뺏기 논리에도 안 맞아요.
대한태권도협회 회장을 직선제로 선출한다면 투표권을 행사할 수 있는 자격과 범위가 필요하잖아요.
예. 예.
대한태권도협회에 등록한 회원도장이 약 만 개소라면 만 개소 도장 관장들한테는 다 투표권을 주는 게 당연하죠.
예, 당연히 맞습니다.
그런데 또 일각에서는 대한태권도협회는 경기단체이기 때문에 등록한 선수, 지도자 그리고 심판들도 동일하게 한 표를 던져야 된다고 하는데 그 투표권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선례가 있어요. 체육회와 협의해서 직선제를 처음 했을 때 한 것이 등록 도장, 등록 팀에 예, 한해서만 투표권을 줬습니다.
네. 등록도장, 등록팀.
그게 가장 맞다고 보고요. 그리고 심판, 코치, 지도자 중복돼요. 도장하는 심판들 있고 뭐 그러니까 가장 예, 그래서 그럼 명확해야 돼요.
한 사람이 세 개가 중복될 수도 있어요.
이 투표권은 논란의 여지가 해서.
네.
그래서 어, 저는 저 일차적으로 등록 도장, 등록 팀에 한 표를 줘서 권리를 행사해야 되고, 직선제라고 해서 아무나 동일 업종이라고 해서 다 주질 않아요.
네.
예. 그렇다 보면 직선제 취지를 훼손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차적으로 등록 도장과 등록팀으로 한정을 하고 한번 시행을 하고, 만약 다음에 된다면 또 더 좋은 대안이 있으면 그때서 절충안을 하고 좀 약간 조정안을 하는데 근본 틀은 바뀔 게 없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직선제를 하면 태권도에게 어떤 그 효과와 순기능이 있는지, 직선제를 한다고 해서 뭐 태권도 제도권에서 나타난 여러 가지 뭐 잘못된 관행이나 병폐가 일거에 없어지진 않겠지만 그래도 순차적으로 어떤 자정 기능, 네, 그리고 어떤 올바른 방향으로 가는 한 단계 한 단계 진행되겠죠.
아, 아, 그렇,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인공위성을 쏴보려도 어느 궤도에 올라서야 되잖아요. 그 궤도에 못 쓰면 그냥 추락하고 궤도에 딱 진입해야 돼. 이제 자정에서 순회를 하잖아요.
네.
우리 태권도도 이제 그 궤도에 진입해야 되지 않느냐. 그게 직선제다. 그러면 직선제를 통해서 우리 사범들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권리저장이 높아질 거고 각종 정책 제안서라든 이런 것이 받아들이고 반영이 되고, 아, 그리고 진정한 이제 회원들을 귀하게 여기는 풍토가 된다면 진짜 제이의 제삼의 태권도의 부흥기가 일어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네.
직선제를 이렇게 주장하는 것은 태권도가 유일할 거예요.
네.
예? 그만큼 태권도 열화와 같기 때문에. 그렇다면 태권도는 반드시 이천이십사 년에는 시범이 됐든 뭐가 됐든 반드시 태권도는 들어가야 된다.
자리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